시편 백오십 편 일 절부터 육 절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예, 이제 시편의 마지막 시입니다. 시편의 마지막 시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이 납니다. 찬양시로 끝이 납니다. 예, 이 시편은 우리 성도의 인생을 보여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 성도의 인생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끝이 나야 되고 또 끝이 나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는 인생을 통해서 눈이 열리게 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내가 누구며 내가 얼마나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우리 성도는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던 고난, 어려움, 문제 그런 것도 눈이 열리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선물임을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마, 맨 마지막 끝인 요한계시록을 보면 곳곳에 찬양이 나오죠. 그 당시 초대교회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핍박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현실은 도무지 찬양을 할 수가 없는 환경입니다. 그러나 이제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이 세상을 붙들고 계시고 이 역사를 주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지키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잃어버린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을 우리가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보게 되면 우리가 찬양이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백오십 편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 그리고 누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할렐루야, 즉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래요. 그의 성소, 하나님의 성소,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라는 뜻이죠. 성소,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란 하나님이 주인으로 거하시는 장소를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인으로 거하시는 장소는 어디죠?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 속에 주인으로 거하시고 계시고 또 우리의 마음 속에 주인으로 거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이걸 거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의 양을 치고 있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떨기나무에 붙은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모세가 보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서 재가 돼야 되는데 계속 불이 붙어 있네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것인지 알고, 알, 알고 가까이 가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예, 제가 여기 있나이다. 너 이리 가까이 하, 아, <clears throat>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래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라는 거예요. 거룩한. 이게 여러분 코데시입니다. 코데시인데 오늘 이 성소라는 말도 똑같은 단어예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그러니까 네가 서 있는 곳은 내가 주인으로 거하고 있는 곳이다. 근데 왜 네가 주인이 되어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 당시 종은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을 벗으라는 말은 주인의 자리에서 종의 자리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주인으로 있는 거룩한 곳인데 왜 네가 주인이 되어 있느냐? 너는 주인이 아니니 주인의 자리에서 종의 자리로 내려가라. 예. 여러분, 그러니까 신발을 벗으라는 말은 여러분 딴 게 아닙니다. 이 세상과 나라는 존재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는 것. 그러면 이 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가 됩니다. 나라는 존재가. 그리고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가는 곳이 어디든 그곳이 또 성소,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가 돼요. 그게 여러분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송해라.
그러니까 너는 너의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의 주인이시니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 되신 하나님의 다스림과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그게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러죠. 우리 안에 주인으로 들어와 계시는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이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그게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같은 말이에요. 권능의 궁창. 이 궁창이 하늘이죠. 창세기 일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세요. 근데 노아 홍수 때 이 궁창이 찢어지면서 궁창 위에 물이 쏟아지니까 땅 위에서 코로 기식하는 것들은 다 죽고 노아의 여덟 가족만 구원을 받죠. 그건 뭘 의미하느냐? 내가 주인이고 머리인 나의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머리이신 새 사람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걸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 궁창이 찢어져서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럼 다시 말해 나는 나의 주인이 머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나는 나의 주인이 아니라는 걸 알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그 뜻에 순종하게 되면 여러분 내가 주인으로 있던 그 궁창이 찢어지고 그 세계가 사라지고 하나님이 권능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세계, 하나님의 권능의 궁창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너는 너의 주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되어가지고 모든 걸 판단하는 그게 무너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권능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궁창, 권능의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능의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또 이 절에 보니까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해라 그래요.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이란 뭐겠어요? 저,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게 기적이라 그랬죠. 그리고 가장 기적 중의 기적은 우리 인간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이 세상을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적 중의 기적은 우리 인간의 존재. 우리 인간이 어떻게 존재한다고요? 그게 십자가 아닙니까? 십자가. 하나님이 나무 막대기와 같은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시고는 끊임없이 물과 피를 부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사, 사도 바울이 그리스의 아테네에 가가지고 그 아테네 사람들, 그 철학의 도시 아테네에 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고요? 그를 힘입어, 하나님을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힘입고 있죠? 그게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그래서 모든 인간은 걸어다니는 십자가예요. 십자가. 하나님이 나무 막대기인 우리에게 못이 박히듯 그냥 탁 박혀서 하나가 되어서 끊임없이 물과 피를 부어주심으로 마른 막대기인 우리에게 생명이 흘러서 이렇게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고 있다. 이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찬양. 그리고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해라. 위대하심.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위대하다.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다. 하나님은 너무도 크신 분이라는 거예요. 너무도 크신 분. 그래서 하나님이 품지 못할 인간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는 얼마나 다양한 인간들이 있습니까? 그 중에 우리는 꼴보기 싫고 그냥 만나기 싫은 그런 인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인간을 다 품고 계세요. 그 누구도 외면하거나 내치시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모습이 어떠하든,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 내가 무슨 죄를 지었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다 품어주시거든요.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지극히 위대하심이란 두 번째로 무슨 뜻이 있냐냐. 하나님은 너무도 풍성하신 분이래요. 풍성하신 분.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과 복을 누구에게든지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뭐 누구를 차별해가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은혜와 사랑과 복을 조금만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많이 주고 그런 법이 없어요. 하나님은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을 그것도 넘치도록 부어주고 넘치도록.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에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강이 흘러나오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이 이렇게 넘치도록 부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리고 또 삼, <clears throat> 삼 절에 보니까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해라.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팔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고 또 악기고 그렇다 그렇죠. 그래서 너희 몸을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팔이고 하나님의 도구고 하나님의 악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나팔로 삼아서 루아흐, 프뉴마, 바람을 확 불어내으심으로 소리를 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렇죠. 소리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면 그걸 이해를 못하고 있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람이 임의로 불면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이러하다. 그래요. 밤에 바람이 임의로 불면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바람을 볼 수가 없습니다. 바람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까지. 그러나 바람이 있다는 걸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바람이 불 때 나는 소리, 귀 소리를 나면 아, 지금 바람이 불고 있구나 하고 바람이 있다는 것과 바람이 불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루아의신, 퍼뉴마이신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소리를 내고 있는, 하나님의 소리로 존재하고 있는 인간을 보면서, 인간은 하나님의 소리거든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나팔로 삼아 도구로 삼아서 그 속에 바람을, 루아흐를, 프뉴마를 불어넣어 주기 때문에 인간들이 이렇게 살아서 그냥 움직이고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저 사람 속에 루아흐를, 프뉴마를, 바람을 불어넣고 계시구나. 그래서 저 사람이 하나님의 소리로 존재하고 있구나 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나팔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은 뭐겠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루아흐를, 프뉴마를, 영을 불어넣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로, 즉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자로 존재하고 있어요. 따라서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시는 그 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 믿음의 생각, 영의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이 육, 육의 생각, 부정적인 생각, 불신앙적인 생각, 나쁜 생각이 들어오면 그걸 빨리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도망가야 돼요. 그 내 속에 뱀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우리가 악한 생각을 하고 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 내 속에 뱀이 들어오고 있어요. 빨리 하나님께로 도망가야지. 그걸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뱀이 그냥 우리를 쏘게가지고 뱀의 종이 되어서, 죄의 종이 되어서 우리가 자꾸 스스로 사망 속으로, 어둠 속으로, 무덤 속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나팔 소리를 찬양하라는 말은 하나님이 불어넣어 주시는 그 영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해라. 기뻐하고 감사하고 항상 믿음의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사 절에 보니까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예, 소고치며 춤추어, 춤을 추면서 찬양해라 그래요. 춤. 춤이라, 이 춤추며 찬양하는 거 앞에도 나왔죠. 백사십구 편 삼 절에 보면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춤을 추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는 춤이라는 것은 어떤 때 나옵니까? 정말 기쁨과 감사와 만족이 넘친 때, 부족함이 없을 때, 그때 춤이 나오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부족함이 있으면 춤이 안 옵니다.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고 불만이 있고 미움이 있고 이러면 춤이 안 와요. 정말 만족할 때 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춤을 추면서 찬양하라는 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주심 속에 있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는 걸 기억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감사하는 것, 그것이 춤을 추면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여러 가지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라 그래요. 악기. 우리가 하나님의 악기고 도구라 그랬죠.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모든 것, 내게 주어진 생명, 은사, 재능, 내가 처한 환경, 내 가족, 내가 처한 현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살아오면서 인-, 그 겪었던 모든 일들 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 사도 바울은 여러분 몸에 가시가 있었어요. 가시가 있으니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뭐 움직일 때마다 그게 찌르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그게 무슨 감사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막 사도 바울 마음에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고 불평 원망에서 나오고, 그래서 하나님 이것 좀 제거해 달라고, 이 몸의 가시, 사탄의 사자, 이것만 없으면 제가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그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게 선물. 몸의 가시가 사도 바울에게 준 선물이고 축복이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바울에게 족하도록 주어지고 있다. 그 가시가 있어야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의지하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는부터는 내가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겠다. 약한 것들 그게 알고 봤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고 축복이라는 축복. 그래서 감사할 때 여러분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 찬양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 여러분 모든 것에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오 절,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모든 악기, 모든 것에 감사하는 거예요. 모든 것에. 그리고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해라 그래요. 이 호흡이 네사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되더라 그래요. 그 생기가 네사마예요. 네사마. 하나님이 네사마를 계속 불어넣어줘요. 불어넣다가 미완료행위라 그랬죠. 계속 지금도 네사마, 생기를, 호흡을, 숨을 불어넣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이 육체도 살고 있고 우리의 영혼도 이렇게 살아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코에 숨이 있는 사람은, 그리고 생각을 하는 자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지음을 받은 목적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찬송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지었다 그러죠. 우리가 지음을 받은 목적, 지음을 받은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우리 생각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야, 뭐 그럼 나는 하나님을 찬송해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자라면 나는 도대체 뭐냐? 나는 그냥 뭐 기계냐? 뭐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찬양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 입술로만 노래하는 게 찬양이 아니라 그랬죠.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노래고 찬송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은 우리의 이 존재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하나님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의 생명과 복에, 기쁨과 즐거움에, 즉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걸 말해요. 신성한 성품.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함으로 하나님의 그 생명과 복에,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초청합니다. 초청. 근데 누가 이 초청에 참여할 수 있다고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너 코에 숨이 있느냐? 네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해라. 아, 저 같은 사람도 거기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그래, 네 코에 숨만 있으면, 네가 지금 생각만 하고 있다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어. 예외가 없어. 코에 숨만 있으면, 생각만 있으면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해. 이게 여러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숨을 쉴 때마다, 코에 숨이 쉴 때마다, 생각을 할 때마다 하나님을 찬송하심으로 하나님의 생명과 복에, 기쁨과 즐거움에, 즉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